음.
근데 제가 그때 아빠 통장 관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보여줬어요. 제 아들한테 이렇게 진짜다.
네.
저희 아들이 그날 잠을 못 잤대요.
뚜껑이 열리지.
맞아요.
왜 못 잤어? 그랬더니 어, 이게 상속이 된다고? 그럼 무조건 나한테는 한 개가 오겠네? <laughs> 저희 아들이 그런 생각을 했대요. 아무 생각 없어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도 그걸로 공부를 안 했는데 고도 이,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.
네. 어, 오히려, 오히려.
네. 엄마가 혹시 상속, 코드를 상속받아서 그럼 그 돈이 나한테 올 건데 내가 공부를 안 해서 멍청하면 그 돈 누구한테 다 뺏기면 안 되지 않냐. 그래서 본인이 공부를 했대요.
어. 어, 준비를 하는구나, 준비를.
그래서 맞아요. 학생들의 입학과 졸업은 왜 한, 왜 세미나 날과 겹치는지. 그날도 저희 애터미 세미나 날이었는데 저희 아들이 입학식 하는 날 전화가 왔어요.
네, 네.
어머니 제가요 수석 입학했어요 이러더라고요. 그 공부를 한 덕분에.
와.